우리 렘넌트들 환영합니다. 자, 영원한 망대는요, 24시 하면은 25시가 오고 영원히 생긴대요. 자, 우리 영원한 망대 찬양하면서 우리 24 승리하는 렘넌트들 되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망대, 세상 살릴 복음의 망대, 내가 바로 주님의 망대, 재앙 막을 영원한 망대. 말씀은 영원하고 교회와 신분권세 사명 하나님이 영원하시니 우린 영원한 망대라. 시대 살릴 영원한 망대 가는 모든 곳을 살리네. 하나님의 영원한 망대 그곳을 살리네. 세상 살릴 영원한 망대 가는 모든 곳을 밝히네. 하나님의 영원한 망대 그곳을 밝히네. 하나님의 영원한 망대, 세상 살릴 복음의 망대, 내가 바로 주님의 망대, 재앙 막을 영원한 망대. 말씀은 영원하고 교회와 신분권세 사명 하나님이 영원하시니 우린 영원한 망대라. 시대 살릴 영원한 망대 가는 모든 곳을 살리네. 하나님의 영원한 망대 그곳을 살리네. 세상 살릴 영원한 망대 가는 모든 곳을 살리네. 하나님의 영원한 망대 그곳을 밝히네. 시대 살릴 영원한 망대 가는 모든 곳을 살리네. 하나님의 영원한 망대 그곳을 살리네. 세상 살릴 영원한 망대가는 모든 곳을 밝히네. 하나님의 영원한 망대 그곳을 밝히네. 하나님의 영원한 망대 그곳을 밝히네.
자, 영원한 망대로 그곳을 밝혔어요. 자, 우리 이번 성경 암송 구절은 창세기 3장 15절이거든요. 자, 우리 창세기 3장 15절 말씀송 하면서 일주일 동안 은혜 받길 바랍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하시고. 창세기 3장 15절 말씀.
자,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으로 집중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그리스도께 집중할 때마다 내 영혼 살아나고 말씀의 빛을 내게 비추어 주시네. 상한 마음 고쳐나게 하시고 증인 되게 하시네. 예배드릴 때 생명의 빛을 내게 비춰주시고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네. 새 힘을 내주시네.
자, 사도신경 하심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아침에 집중하며 호흡하며 기도로 시작하면 영적인 힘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도 아침에 영적인 힘을 얻고 시작을 한 거야. 봐봐, 그렇지? 보좌의 능력. 그러니까 이걸 또 공부하기 전에 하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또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지혜도 주십니다. 지력. 그러면 나의 몸에도 면역력이 생기고 좋은 호르몬이 나오기 시작해서 마음도 몸도 건강해져요. 체력. 그러면 내가 하는 일에 공부에 업에 축복을 받게 돼요. 그 축복을 가지고 헌금도 하고 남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경제력. 그러면 사람들이 찾아와요. 친구야, 나도 너가 믿는 하나님 믿고 싶어. 그리스도 알려줘. 세계복음화의 축복이 옵니다. 이게 바로 인력. 그쵸? 자, 따라서 해보세요. 하나님의 다섯 가지 힘 누려요.
하나님의 다섯 가지 힘 누려요.
정말 이번 주에 하나님이 주신 다섯 가지 힘을 누리고 전하는 렘넌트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 사도행전 1장 8절 같이 외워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세계복음화 렘넌트가 기도만 하면 된대요. 오직 성령. 그러면 하나님 주시는 권능을 얻게 됩니다. 이 권능에 5가지의 축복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땅끝까지 세계 살리러 가기를 축복합니다. 아, 나는 맨날 무서워. 나는 혼자 있는 것 같아. 나는 밤에 자꾸 이상한 무서운 꿈을 꿔. 학교 가기 싫어. 어린이집 가기 싫어. 아침에 짜증만 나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혹시 이런 친구들 봤어요? 이 친구가 왜 그런 줄 알아요? 우리가 감기도 걸리는 것처럼 뇌와 마음에 감기가 걸리는 우울한 게 온 거예요. 알겠죠? 마음에 병이 들어서 그래. 아, 나는 아무것도 안 할 거야. 밥도 안 먹고 그냥 핸드폰 게임만 할 거야. 예. 얼굴 보세요. 어때요? 행복해 보여요? 네. 왜 그럴까요? 행복하지가 않아서 그래요. 뭔가 행복하지 않기 때문에 자꾸 다른 거에 빠져요. 이걸 보고 중독 이렇게 해요. 어려운 말로. 그렇죠? 근데 이런 친구들이 주변에 엄청 많아요. 혹시 내가 그런 건 아니죠? 왜 그래요? 사람들이 모르는 게 있어요. 그냥 네가 기분 좋은 거 생각해. 네가 그냥 재밌는 거 하면 돼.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요, 영적인 존재예요. 그래서 영혼이 건강해야 마음도 생각도 건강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건강해지려면 내 영혼이 살아나야 돼요. 그런 다음에 내 마음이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행복해져야 돼요. 그렇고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서 머리도 건강해져야 돼요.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 지금 어둠에 빠져 있어요. 그 어둠의 뒤에는 사탄이라는 존재가 있어요. 눈에 안 보이는 사탄은 지금도 사람들을 죽이고 망하게 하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귀신이라고도 하죠. 근데 사람들은 이걸 잘 몰라요. 눈에 안 보인다고 없는 줄 알아. 아니에요. 지금도 사탄과 귀신은 사람들의 영혼을 공격하고 마음과 생각을 병들게 해갖고 계속 시달리게 하고 아프게 하고 있습니다. 어린이라고 해서 공격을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어린이들을 더 공격을 많이 해. 자꾸 짜증과 미움과 불안과 두려움으로 계속 공격을 하고 있어요. 자, 이때 우리의 힘으로 이길 수가 없어요. 학교에서도 안 가르쳐줘요. 이거는 어린이집에서도 안 가르쳐줘. 사실은 선생님들도 이러고 있어. 어떻게 해야 돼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흑암을 이길 수 있는 빛을 주셨습니다. 자, 누구실까요? 따라서 해보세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가 빛으로 오셨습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사단을 꽝 하고 박살내셨어요. 이 그리스도께서 지금 내 마음에 들어오시면 돼요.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 되면 돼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요? 하나님을 만나게 돼요. 하나님의 능력을 얻게 돼요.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받게 돼요. 모든 저주와 죄가 끝나요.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이십니다. 자, 따라서 해보자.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
해결자.
왜요? 왜 모든 문제 해결자예요? 모든 것은 영혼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그래요. 영혼이 살아나니까 다 해결되기 시작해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모든 일에 잘되기를 내가 기도한다. 자, 우리 렘넌트들 오늘부터 영적인 힘과 복음부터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래서 아직 내 속에 그리스도가 없는 것 같아 하는 친구 있어요? 내 속에 자꾸 두려움과 미움으로 가득한 것 같아요 하는 친구 있어요? 이따가 선생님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모셔드리는 기도를 한번 해봐요. 알겠죠? 자, 이렇게 기도하면 돼요. 자, 따라서 해보자. 예수님,
예수님,
제 마음속에
제 마음속에 빛으로, 생명으로, 주인으로 들어와 주세요.
빛으로, 생명으로, 주인으로 들어와 주세요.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믿게 해주세요.
믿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 기도를 했는데 나에게 지금 생명과 빛이 들어왔어요. 나는 더 이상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 왜? 나에게는 이제 하나님이 보좌의 능력으로 기도할 때마다 영적인 힘으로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지금도 눈에 보이지 않는 성령님이 우리 렘넌트들과 항상 함께 하십니다.
기도하면 돼요. 누구 이름으로? 지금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래서 아까 우리가 집중하며 시작한 게 진짜 힘을 얻기 위함이야. 혹시 자꾸 사람 미워하고 싶은 마음 드는 친구 있어요? 자꾸 쟤 때리고 싶어. 자꾸 쟤 짜증나. 그럴 때 먼저 영적 힘을 얻으세요. 왜 우리는 하나님이 구원을 주셨을까요? 237 나라 5천 종족의 빛을 전하라고 우리에게 축복을 주신 겁니다. 이제 당당해야 돼요. 멋지게. 나는 친구들 다 살리고 도와줄 수 있을 만큼 힘을 얻어야겠다. 하나님 자녀 축복과 신분 권세 누리기를 기도해요. 자꾸 화가 나는 왕이 있었어. 와, 화가 나. 밤에 자꾸 잠을 못 자. 때릴 거야. 그래서 여봐라, 내가 행복하게 잠잘 수 있게 도와줄 사람 불러와라. 없으면 내가 여기 있는 똑똑한 사람들 다 없애버리겠다. 느부갓네살 왕이 이렇게 화가 났습니다. 왜요? 영적으로 좀 시달렸거든요. 그때 기도하고 있었던 친구들이 있었어. 누굴까? 맞아요. 다니엘과 세 친구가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늘의 지혜를 주셔서 저 왕을 살리고 도와줄 수 있도록 힘을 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이 그날 밤에 다니엘에게 나타나셨어요. 하늘의 지혜를 주셨습니다. 왕이시여, 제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왕에게 답을 드리러 왔습니다. 왕은 밤에 하나님의 꿈을 꾸신 겁니다. 앞으로 되어질 일을 보신 겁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무너지지 않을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시면 됩니다. 하면서 꿈을 해석해주고 아주 평안한 대답을 주었습니다. 왕은 깜짝 놀랐어요. 다니엘아, 어떻게 네가 이런 아무도 알 수 없는 은밀한 비밀을 네가 아는 것이냐? 너는 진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구나. 지금부터 다니엘의 하나님을 찬양해라 하면서요, 왕이 얼굴이 편안해지고 기뻐졌어요. 영적 문제가 치유됐어요. 그러면서 다니엘을 하나님이 높이셨는데 세계를 다스릴 수 있는 총리로 만드셨습니다. 이 소식을 237 나라 모든 사람들이 듣게 되었어요. 우리도 다니엘의 하나님을 믿자. 이게 바로 다니엘이 누린 5가지의 힘입니다. 알겠죠? 영적인 힘을 얻으니까 하나님이 미래를 알게 하시는 거야. 다니엘이 하나님 주신 지혜로 사람을 치유하는 건강의 축복을 받았어. 높이셔갖고요, 빛의 경제와 함께 세계복음화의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기도를 시작하는 거야. 아침 시간에 서밋 타임. 엄마랑 함께. 내가 조금만 집중하고 호흡만 해도요, 보좌의 능력이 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지금 이 시간에 어떤 일이 벌어져요? 천군 천사가 움직이고 우리의 기도를 금양로에 담아다가 하나님께 갖다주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미래를 알려주시고 달란트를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이 기도하는 친구들은요, 사실 공부도 잘 돼. 마음이 평안하니까. 나중에 하는 일도 더 잘 될 수밖에 없어요. 알겠죠? 자, 나는 지금부터 뭘 해야 될까요? 저의 달란트는 뭘까요? 기도하면서 말씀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이 완벽하게 세계복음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깨닫게 하십니다. 자, 아침에 일어나서는요, 건강하게 시작해야 돼요. 짜증나면 영혼과 뇌가 병들기 시작한단 말이야. 사탄아, 떠나가라! 나는 하나님 자녀! 나는 빛으로 시작한다. 호흡하며 기도하면서 건강도 찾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내게 주신 경제를 가지고 헌금도 하고 사람도 도울 수 있어요. 빛의 경제의 축복도 받아요. 자, 우리는 237 나라 5천 종족까지 살릴 Remnant, 하나님의 5가지 힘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감고 따라서 해주세요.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렘넌트로 부르신 성삼위 하나님께 감사해요.
Remnant로 부르신 성삼위 하나님께 감사해요. 매일 기도로 보좌의 능력 누리고
매일 기도로 보좌의 능력 누리고 세계 복음화의 길 가게 해주세요.
세계복음화의 길을 가게 해주세요. 건강과 빛의 경제, 선교의 증인되어 영적 병든 자들을
건강과 빛의 경제, 선교에 증인되어 영적 병든 자들을 살리게 해주세요.
살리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목사님께서 헌금 기도 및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우리에게 성령 충만과 5가지 힘을 약속하셨으니 이번 주에 매일 아침에 밤에 누리며 전하는 증인 되게 해주세요. 헌금을 드린 모든 가정에 빛의 경제로 보좌의 능력으로 100배의 축복으로 함께해 주세요. 만왕의 왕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하나님이 주신 오력을 누리며 전 세계까지 살릴 렘넌트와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